안녕하세요. <laughs> 마라톤 스타입니다. 오늘 우중런입니다. 예, 오늘 비가 이렇게 많이 오고 있습니다. 자, 열심히 한번 뛰어 보겠습니다. 파이팅! 자, 오늘은 경남에서 경남 대표로 오신 우리 아주 친한 형님께서 이렇게 오셨습니다. 몸이 진짜 UFC 선수 같습니다. 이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우리 마라톤스타, 예, 마라톤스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끝입니까? 예. 그럼 오늘 한번 잘 달려보겠습니다. 오늘 비가 오는데도 우리 선수들이 많이 나오셨네요. 괜찮으십니까, 형님?
네, 괜찮아요.
예. 지금 트랙에서 빠져나와서 공원, 체육공원, 예, 이쪽입니다. 예, 달리겠습니다. 비가 오니까 호흡하기 더 좋은 것 같죠? 4km 구간 5분 50초. 형님, 기분 어떻습니까?
괜찮습니다.
아, 좋습니다. 화이팅! 형님, 이야, 진짜 UFC 저거 준비하시는 거 아닙니까? 이야, 이야, 대단합니다, 진짜. 우와. 이야, 도대체 요즘에 뭐 하십니까? 이야.
화이팅! 멋집니다, 형님. 화이팅! 오늘 또 즐겁게 달렸습니다. 사랑하는 형님과 즐거운 우중런을 했는데요. 여러분도 즐거운 휴일 되십시오. 파이팅!